빨간색이 끝났다. 유튜브는 제로섬 게임이 아닙니다. 제로섬 게임에서는 게임에 참가하는 누군가가 10을 얻으면 그 상대가 10을 잃게 되는 그런 게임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에 런업 채널이 있고 테일러 채널이 있다고 해봅시다. 테일러가 쿨하니까 테일러 채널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 M&M들은 시청자입니다. 테일러의 시청자가 있고 런업의 시청자가 이렇게 있겠죠. 제로섬 게임에서는 한정된 점수를 차지하기 위해서 상대와 치열한 경쟁과 그리고 대립을 하게 되죠. 테일러가 시청자들을 다 가지거나 아니면 런업이 시청자를 다 가지거나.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제로섬 게임이라는 말이 붙은 이유도 양쪽 변의 합을 더했을 때 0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한쪽이 플러스 10이니까 한쪽이 마이너스 10이 되죠. sum, 즉 합계가 제로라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내가 예전에 학원업계에 있을 때가 좀 약간 제로섬 게임이었습니다. 들어오는 학생의 숫자는 점점 줄죠. 저출산 때문에 선생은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선생들 사이에 진짜 그 대립과 정치와 댓글 막 공작 엄청 드루킹이야. 드루킹보다 더 첨단화된 댓글 알바들이 판을 치는 곳이 바로 학원이거든요. 하지만 유튜브는 제로섬 게임이 아닙니다. 여기 네모가 우리가 이제 유튜브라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우악구 채널이 있겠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가전주부 채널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고나고님 채널도 있을 수 있고, 우리 쿨한 테일러 채널도 있고, 그리고 제가 좀 지금은 잘 떠오르진 않지만 작은 많은 채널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런업 채널도 당연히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채널들을 보시면 서로 겹쳐 있죠. 이게 서로 채널 사이에 배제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서로 이렇게 겹쳐 있고, 뭐 예를 들면 테크 유튜버는 고나고님과 가전주부님이 좀 관계가 있을 수 있고, 뭐 이를테면 저랑 테일러랑 친하듯이 이 지금 관계들은 되게 뭐 이렇게 겹쳐 있는 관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어떤 식이냐면 좀 저런 식인 거죠.
요즘에는 특히 공중파에서 활약하고 있는 연예인들의 유튜브 진출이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제가 최근에는 이수근 씨가 당구 채널 하시는 것도 봤고요. 그리고 저희 단톡방에 올라오는 것들 보면은 제가 모르는 연예인들도 굉장히 많이 유튜브를 시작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내가 속이 좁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연예인들이 처음에 딱 유튜브로 들어와 버리면서 같은 크리에이터로서 되게 느끼는 감정이 일단 위기감이었어. 원래 좀 그렇잖아. 사람이 뭔가 그런 거였지. 뭔가 막 자기 밥그릇 뺏어먹는 그런 느낌? 밑도 끝도 없이 그런 느낌이 살짝 들었다는 거 인정합니다. 인정하는데 이거는 그렇게 볼 게 아닌 것 같아요.
네, 피자 왔습니다.
아, 예. 그 1, 2 별이에요.
10, 네.
피자 왔다. <laughs> 피자 왔다! 박서준 씨가 채널을 개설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박서준 씨가 채널을 개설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이래 돼요. 유튜브 땅이 개 넓어져. 유튜브 땅이 이렇게 돼. 그러면서 이분이 또 시청자들을 이만큼 데려와. 그럼 또 여기 어딘가에서 예를 들어서 요만큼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유튜브 크리에이터 여러분들, 우리는 서로 경쟁자가 아닙니다. 경쟁자라기보다는 동업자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소수의 몇몇 사람들에게 의해서 통제되는 공중파 방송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유튜브라는 플랫폼 자체가 아직까지 광고라든지 상업적인 어떤 자본의 논리에 의해서 움직이는 시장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조회수로 돌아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물론 많이 자본의 잠식을 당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유튜브는 굉장히 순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이 좋으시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채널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인색하지 마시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When it's time to wreck shop, then shop all wreck. So let's calibrate and check our steps.
야, 이거구만.
아니 이렇게 먼 길을 오시고
아, 이거, 아, 잠깐만. 아, 이거.
카메라를 들을 때 일어나는 아주 보편적인 반응입니다.
여자를 안 태우니까 차가 지저분해.
왜 여자를 안 태워? 어떻게 된 거야, 죄송아. 친척입니다.
화면빨 진짜 안 맞아. <laughs> 진짜 부끄럽다.
친척 가청전. 야, 화면빨 누군 잘 봤냐? 그냥 하는 거지. 이런 거 다 놓고 해야 돼 그냥.
형 선글라스 꼈네.
아직도 그걸 놓지를 못하네.
나 근데 지금 화장실을 엄청 가야 돼, 빨리.
아, 그렇게 급해?
<laughs> 지금 완전 진짜 폭발 직전.
오줌 얼마나 마렵습니까 지금?
97%.
아, 진짜?
네.
그러면 화장실이야.
지금 98%.
98%. <laughs> 저거.
발렛 적혀있는.
99%예요?
아니, 99% 지금은. 그래서 내가 사실 형한테 인스타 팔로우 하는 것도 하지 마.
왜? 내가 팔로우 마팔 했잖아.
타고 타고 타고서 막 가족들 다 말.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내가 고민을 하다가 아, 나 생각 되게 깊지.
생각 완전 깊다, 야. 그거야, 바로.
그래서 내가 그런 것까지 생각했다니까.
언팔.
형의 그 시크릿을 지켜주려고.
근데 아빠가 연관으로 뜨더라고, 막. 그 아저씨 존나 무서워.
그니까.
야, 그러면은 지금 우리 친척 중에서 누가 얼마나 아는 거야?
그러면 외삼촌. 응. 응. 응, 다 알지. 시청할걸? 뭐 자주는 아니더라도. 응.
그러니까 다 알아?
알긴 다 알걸.
아, 진짜?
들어봤. 왜냐면 우리 부산에서 모였을 때 아마 얘기.
검표가 한번 나 라이브 하는데 도네이션 한 적 있어.
아,
<laughs> 검표야 고맙다. 나는 언제쯤 이거를 말할 수 있을까?
내가 좀 떳떳하게 아버지한테 얘기할 수 있겠다. 그런 거.
<laughs> 글쎄, 한 실버 버튼 받으면 좀 꺼드럭거릴 수 있나?
속으로 생각하지 않아, 근데. 실버 버튼?
그 유튜브에서 그러면 이제 좀 꺼드럭거릴 수 있나?
아, 10만 명. 그치, 그치. 그 정도 되면.
좀 빨리 좀 꺼드럭거리고 싶습니다. 좀 빨리 좀 꺼드럭거리고 싶어.
<laughs> 그러니까. 아,
유바 한번 해주세요. 유바.
이봐.
<laughs> 아, 이거 이따 오케이. 오늘은 집에 갑니다. 집에 안 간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진짜 멀다. 진짜 멀어. 49분 소요. 가끔 그래도 한 번씩 가야 돼. 가야지 뒤탈이 없습니다. 아버지가 어찌나 집에 오라고 하는지 어렸을 때는 관심도 없으시더니. <laughs> 가자.
저희 친가 쪽 우리 아버지가 여자 형제가 4명, 우리 아빠가 막내, 5 형제 자매. 아무튼 독자세요. 그래서 군대도 안 갔어요. 독자가 낳은 아들 중에 맏이가 접니다. 제가 우리 집에서 나름대로 장남이에요. 근데 지금 결혼도 안 하고 있죠. 남들이 바라는 안정적인 직업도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유튜버라는 사실을 적에게는 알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집에 이 런업 채널의 존재가 드러나는 순간 채널 파괴됩니다. 언제 얘기를 하는 게 제일 좋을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 부모님한테 용돈 드릴 수 있을 때 얘기하면 됩니다. <laughs> 여기는 목동입니다. 목동 오니까 진짜 고향 온 것 같다. 고향. 실제로 저는 부산시 금정구인가? 거기서 태어났고요. 저희 아버지랑 어머니는 이제 다 둘 다 부산 사람이시고, 저는 태어나서 부산에서 살던 기억은 전혀 없고, 말도 이제 서울에서 다 배웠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서울말을 쓰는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다 이제 부산. 엄청 세 우리 집은. 반본다! 그래서 친구들이 우리 집 오면 저 어렸을 때 되게 깜짝깜짝 놀라곤 했어요. 기본적으로 소리를 지르니까. 완다! 바보다! 갔다 오겠습니다. 그 내가 감안하고 critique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이게 주제가 고래야.
고래, 고래.
어허.
좋은데?
마지막 이제 고래랑 이제 작별 인사.
야, 좋은데?
괜찮아?
개 좋은데?
완전, 야, 감동인데?
너 아트 하고 있구나.
아, 감동인데?
이 아트, 근데 이게 너 아트 하고 있구나 할 때 이 아트 하고 있구나가 칭찬일 수도 있고, <laughs> 칭찬이 아닐 수도 있다.
아, <laughs> 대중성이 없고. 아, 근데 일단 기분, 아, 괜찮은데 뭐.
아트야, 아트다. 그 하나의 아트다.
아.